난 탁주.
난 쪼꼬.
이곳은 발디학교.
발디학교!
쪼꼬야, 여기 발디 선생님 계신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, 나의 학교에 온 걸 환영한다. 쪼꼬야, 발디 선생님이 착해졌나봐.
그런가 봐.
하지만 우리에게 문제를 내주실 거야. 우리가 책을 7개를 찾아서 문제를 풀어야 해.
오호!
그럼 착해진 게 아닌가?
아니, 아니, 우리 공부하라고.
<laughs> 아, 그런가? 여기 책 찾았다, 쪼꼬야.
찾았다!
책을 먼저 찾았어요. 수학 문제 1 곱하기 1은 뭘까요?
1!
1이죠. 너무 쉽네. 10 빼기 7은 뭘까요?
3!
너무 쉽네요. 3이네. 3 곱하기 3은 뭘까요?
9!
쪼꼬 잘하는데. 정답! 오!
정답!
쪼꼬야, 우리 책 하나 찾았다. 책이 또 있네, 근데?
또 있다.
쪼꼬야, 책 두 번째 바로 찾았어.
우와!
21 빼기 0은 뭘까요?
21이지요?
그렇죠. 8 나누기 2는 뭘까요?
4!
4죠. 빼기 더하기 뭘까요?
나니?
<laughs> What?
What?
나니?
0!
제로. 쪼꼬야, 제로인가? What? 쪼꼬야, 다 정답인가봐. 이건 정답이 없는 거였어.
오호!
발디 선생님이 장난도 치시네. 자, 됐다. 우리 책 2개 찾았다.
2개 찾았다!
쪼꼬야, 발디 선생님이 자를 들었어.
우리 안 틀렸는데?
무서운데, 발디 선생님 자 들면. 쪼꼬야, 발디 선생님이 착한 줄 알았더니 화를 내실 건가 봐.
수학 문제 못 풀면 화 내실 건가 봐.
우리 꼭 다 풀어버리자.
어?
교장 선생님이다.
오!
복도에서 마시지 마라. 몰려. 아, 쪼꼬야, 이 캔에 든 거 복도에서 마시지 말래.
어? 어?
알겠어요. 마시지 않고 밟고만 갈게요.
조용히 밟고만 갈게요.
오, 됐다. 밟고만 가겠습니다. 쪼꼬야, 조심조심. 됐다.
조심, 안 돼!
여기, 안 돼!
오!
쪼꼬야, 발디 선생님 또 자 들고 여기 서 계셔.
어?
자, 피해서. 차! 됐다! 여기는 뭔가, 쪼꼬야, 여기 의자 잘 밟고 지나가야 돼.
여기 뭐지? 어? 어?
이쪽으로. 이 정도야 뭐 그냥 식은 죽 먹기죠.
헛!
그쵸? 이쪽으로 쭉쭉쭉쭉. 우리 책 5개 더 찾아야 하는데.
지금 2개밖에 못 찾았는데.
발디 선생님 또 자 들고 계셔. 자가 이게 뭐야 이거. 이거 위에도 있다.
왜 이렇게 많아?
쪼꼬야 잘 피해가야 돼. 위에 자도 피하고 아래 자도 피하고. 됐다. 여기 책 있을 것 같아. 책이다.
책이다!
책 찾았다. 세 번째 책. 문제가 나왔어요. 12 빼기 6은 뭘까요?
6!
맞아요. 2 더하기 5는 뭘까요?
7!
좋아요. 잘하고 있어요. 그리고 나누기 더하기 빼기 는 뭘까요?
모르겠는데?
모르겠는데요. 물음표. <laughs> 이것도 다 정답인가 봐.
그런가 봐.
책 3개 찾았네.
오!
여기 교장 선생님 또 나타나셨어. 복도에서 뛰지 마라. 복도에서 안 뛸게요, 교장 선생님.
천천히 갈게요.
쪼꼬야!
와!
난 안 뛰려고 했는데 자동으로 뛰어졌어, 바닥이.
나도!
교장 선생님. 우리 일부러 그런 거 아닌데.
아니, 일부러 그런 거.
쪼꼬야, 여기 봐. 여기 보면은 여기 등장인물들인가 봐.
그런가 봐.
얘는 불량배래.
불량배?
감자같이 생겨가지고 불량한가 봐.
이름은 불린가 보다.
그리고 여기 재미있는 사실이 있대.
무슨 사실이야?
이 게임엔 자가 57개나 있대.
오!
엄청 많이 있네.
엄청 많이 있네.
그리고 얘는 줄넘기 소녀.
줄넘기 소녀.
줄넘기 소녀. 얘는 양말. <laughs> 너무 웃긴 것 같아.
양말!
그리고 발디 선생님, 교장 선생님, 빗자루.
발디 선생님, 교장 선생님, 빗자루!
그래서 우리 어떻게 나가야 돼요?
우리 나가고 싶어요.
쪼꼬야 리셋해야 되나봐.
그래?
여기서 나가려면 리셋을 하래.
리셋.
자, 리셋. <laughs> 자, 쪼꼬야 복도에서 뛰지 말고 가라고 하셨잖아. 여기 바닥이 자동으로 달리게 되니까 점프 잘해. 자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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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주는 성공.
으차! 안 돼! 쪼꼬는 실패!
<laughs>
오! 오!
됐다. <laughs> 쪼꼬야 여기 봐.
왔다. <laughs>
발디 선생님이 자를 더 무시무시하게 들고 있어. 이게 뭐야?
엄청나!
아이고, 잘 피해서. 여기 자 엄청 높다. 차! 됐다!
으차! 으차!
우와, 아이고, 쪼꼬야.
안 돼! 우와! 도착!
됐다! <laughs> 쪼꼬야, 여기 불량배가 나타났어.
그러네?
불량배 뭐야?
뭐야?
불량배가 뭐라고 하는데? 아이템이 없어? 그럼 지나갈 수 없는데? 이름을 적어봐. 이름?
이름?
쪼꼬야, 여기 못 지나가.
근데 이거 이름이면 발디 선생님 이름 적으라는 건가?
아, 그런 건가? 어디다가?
응.
아, 채팅창에?
그런가?
그래, 발디. 오! 쪼꼬야! 이름 적으니까 통과할 수 있게 됐어.
그렇다!
그러면 얘는 줄넘기 소녀잖아.
줄넘기.
줄넘기 소녀가 영어로 플레이 타임이었지? 됐다!
플레이.
<laughs> 그리고 양말.
타임.
양말 이름이 뭐였더라? 이거 꽤 길었는데? 잠깐만. 얘가 그냥 양말이 아니고 예술, 아트, 그리고 and craft,
응. 너무 길어.
crafter, 예술 그리고 공예부였어. 됐다!
너무 길다.
<laughs> 쪼꼬야, 따라서 적어서 따라와. 이쪽에 책이 있을 것 같아. 책 찾았다! 이쪽에 책이 있네. 으차! 좋아. 그러면 마이너스 6 더하기 4는 뭘까요? 여러분들 아시겠어요? 좀 어렵네. 정답은 마이너스 2예요.
마이너스 2.
2 곱하기 5는 뭘까요?
10.
쉽네요. 10이죠. 그리고 얼얼 빼기 얼얼라는 답이 없을 거예요. 아마도.
얼랄랄랄라.
오케이! 쪼꼬야, 우리 책 4개 찾았다.
우와!
좋아. 여기 줄넘기 소녀 만났는데 렛츠 플레이! 줄넘기 하자고 하는 것 같은데?
그런 거 같아.
그러면 여기 줄넘기 해줘야지. 줄넘기 빠르게 점프 점프!
점프!
줄넘기 해주고. <gasps> 여기 발디 선생님 자아가 엄청 커졌어.
엄청 크다!
으차! 쪼꼬야!
어?
그 차가 너무 높아가지고 뛰어넘기가 으차!
어자! 으자! 으자!
쉽지 않지만 <laughs> 넘었네요.
으자! 으자! 됐다.
양말이다!
아!
양말아, 네 이름이 좀 어려웠어. 네가 그냥 양말이 아니고 공예부라는 거지?
그러니까. 양말 이름 쓰면 훨씬 쉬웠을 텐데.
<laughs> 제 양말이면 발냄새 나나? <laughs> 여기 책 있겠다.
있겠다.
여기에 아싸!
아싸! 헛!
책을 찾았다. 후쭉! 후쭉! 쪼꼬가 들어가니까 내가 됐다.
됐다.
3 빼기 5는 여러분들 뭘까요?
마이너스 2!
정답! 쪼꼬가 잘하네. 12 나누기 4는 뭘까요?
3!
쪼꼬. 좋아. 그러면 빼기 는 <laughs> 힌트 플리즈.
아무거나 답이겠다. 힌트 플리즈!
다 답이죠. 쪼꼬야, 우리 책 5개나 모았어.
우와, 많이 모았다!
2개만 더 모으면 된다.
좋아, 좋아.
<gasps> 쪼꼬야, 여기 발디 선생님하고 줄넘기 소녀가 힘을 합쳐서 우리를 막고 있어.
엄청나다, 여기.
쪼꼬야, 이쪽으로 와서 줄넘기도 넘고 자랑 줄넘기.
발디서. 줄넘기 넘, 안 돼!
아이고, <laughs> 저거야. 같이 돼 있는 것도 넘고 이것도 넘고. 탁주는 지나왔지요?
야!
됐다!
오!
쪼꼬야, 여기 봐.
어?
여기가 교무실인가 봐.
그런가 봐.
여기 들어가도 될까? 여기 책 있을 것 같은데.
한번 들어가 보자.
들어가 보자. 오, 여기 뭐야?
어, 뭐야, 뭐야.
교장 선생님이다. 교장 선생님이 교무실에 들어오면 안 된다.
어.
쪼꼬야, 여기 들어오면 안 된다는데 죄송해요. 여기 책이 있을 것 같아요.
지나갈게요.
우리 책 풀어야 되거든요. 찾아가지고.
선생님한테 혼나기 싫어요.
이쪽으로. 우린 왜 교장 선생님보다 수학 선생님이 더 무섭지?
그러니까.
아, 이것 봐. 여기 책 있잖아.
오!
책 찾았다. 이번 문제는 99 빼기 2.
97!
정답! 2 곱하기 9는 뭘까요?
18!
그렇죠. 여기 는 다들 아시겠죠? 그냥 아무거나 들어가세요.
아무거나 들어가면 돼.
쪼꼬야, 여기 불량배가 또 막고 있어.
왜 먹고 있지?
뭐야 너? 너에게 멋진 걸 줘.
멋진 거?
멋진 거 여기서 찾아봐야 하나? 뭐야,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. 쪼꼬야, 음료수 뽑아서 주자.
그래.
음료수를 뽑아서 줘야 되는데 난 돈이 없네.
어, 뭐야?
<laughs> 나 돈이 없어서 못 주겠어. 뭘 줘야 하는 거야?
뭐야?
이쪽 틈새에. 어? 쪼꼬야!
어?
여기 쿠키가 떨어져 있다.
어?
나 쿠키 주웠다.
나도, 나도, 나도.
쪼꼬야, 이 쿠키를 불량배한테 줘야 되겠어.
가자.
불량배, 나쁜 불량배, 이 떨어진 쿠키 먹어라. <laughs> 안 되나?
오? 가보자.
야, 이거 줄게.
문 열어줘.
쪼꼬야, 지나올 수 있어.
오!
불량배가 쿠키를 가져가진 않았어. 다행이네.
오, 책이다!
떨어진 거 먹으면 안 되는데. 책도 마지막 책이네.
마지막 책 문제는 10 곱하기 10은 뭘까요?
100!
100이죠. 그리고 8 곱하기 8은 뭘까요?
64!
맞아요. 쪼꼬가 잘하네요. 그리고 다 오케이!
이거는 아무거나!
<laughs> 저 다 풀었어요.
오케이!
쪼꼬야, 우리 책 7개 다 풀었어.
나도요! 와!
다 찾았대.
아싸!
아싸! 좋아! 쪼꼬야, 여기 분위기가 왜 갑자기 엄청나게 무섭게 바뀌었는데?
어? 왜 엄청나게 무섭게 바뀌었지?
불량배야, 그쪽으로 못 가니?
우리 가고 싶어.
쪼꼬야, 이쪽으로 못 가. 양말아, 그쪽으로 못 가니? 와, 쪼꼬야! <laughs> 발디 선생님 왜 화가 났지?
어!
우리 문제 다 잘 풀었는데?
엄청 잘 풀었는데?
자가 엄청나다. 차! 쪼꼬야, 자가 엄청 복잡하게 돼 있어.
오자!
차! 차! 됐다! <laughs> 됐다!
으아! 오, 오.
쪼꼬야, 여기 줄넘기 소녀가 또 있어.
그러네?
우리더러 줄넘기 다시 하자고 하나봐. 아까랑은 조금 다른 줄넘기네.
헛?
줄넘기를 넘어주면 통과! 빗자루도 또 있다.
안 돼!
안 돼! <laughs> 쪼꼬야, 여기는 빗자루가 있어.
가자! 아까랑 똑같이 조금 이상할 것 같은데.
바닥이 움직일 것 같아.
어.
쪼꼬야, 조심조심. 쪼꼬야, 바닥이 움직여! 차!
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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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
차! 나이스!
오.
쪼꼬야, 여기 발디 선생님이 또 자를 들고 있는데 여기 비상구 마지막 문제인가봐.
어? 그런가 봐.
문제는 이 게임엔 자가 몇 개인가?
몇 개지?
쪼꼬야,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?
기억이 안 나.
아! 쪼꼬야, 아까 우리 거기 들어갔을 때 같이 본 거야. 몇 개였더라?
어!
몇 개였더라?
교장실에 들어갔을 그거, 어디지? 몇 개지?
57개 쪼꼬야!
어!
57개였던 것 같아. 57. 됐다!
맞나봐!
<laughs> 57개네. 아싸! 마지막 정답은 57개. 이 게임의 자는 총 57개죠.
오! 오호!
Takju Choko 탈출 성공을
성공!
축하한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발디 선생님, 저희 잘했죠?
잘했죠?
칭찬 칭찬. <laughs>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로블록스, 다음엔 또 어떠한 걸 해볼까요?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!
안녕!